아직도 안 죽었어요, 너. 왜 이렇게 즐겨?
머리 차 머리를 머리.
행 예술 만들어주지.
가셨어 가셨어. 공격 금지. 공격 공격 중단. 가셨어.
너는 왜 이렇게 세?
너는 원래 깡패지.
진짜 깡패 못 알아보더니 불쌍했어.
여긴 그냥 깡패인데 진짜. 어우야, 어우야.
여기 열었어요. 공차.
어디요? 어? 뭐야, 거기 따로 열어야 되는 거야? 아싸.
음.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야, 회복할 게 없다.
저리 안 가?
내 거야.
저리 가라고.
현대미술 만들주마.
에? 현대미술이요? 뭐 하세요?
자, 내 작품이다.
자, 신우 이거 열어봐 한번.
어, 어떤가?
니 뒤에, 니 뒤에.
짠, 짜라란.
여기.
음. 이거 열어봐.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뭐야?
네, 지켜주셔.
뭐야 이거?
어떻게 머리를 부실 수 있어? 어떻게 그런 잔인한 짓을 할 수 있냐고.
반응이 다 똑같아.
왜, 왜 이렇게 못 가, 이거.
사람아 인간 괜찮아.
뭐야, 깜
어, 야, 실패했어.
멍청이.
제 마이크다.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가자, 포크레인.
포크레인 가자.
이곳인가? 일렬로 서가지고.
잉어한테
Help me, help me.
여기 다 썼어.
누가 먼저 살아나는데?
아, 꿈을 꿨어요.
뭐야.
어떤 꿈이었죠?
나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기다려봐, 아직이야.
야, 아직, 아직이야.
짜. <laughs>
야, 올라.
저 왔어요.
넌 못 지나간다. 어?
뭐야, 바람농, 어, 고소부서 생긴 듯.
야, 언제 올라와?
자, 일렬로 쓰세요 다들.
자, 다 왔죠?
야, 숫자 삼십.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겁니다.
예.
아, 하나, 둘, 셋 하고 가야 돼?
여기 이쪽으로, 여기 앞으로, 여기로.
어허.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저 쓰레기.
그래, 알지.
야, 여기서 저기 쓰레기통으로 떨어지지 않지 않을까?
한번 해보자. 신우 어디갔어?
야, 저 사, 사진, 사진 제가 좀 해봐.
저기.
그,
뒷발.
네.
성공시키는.
아, 올라왔다.
다 왔어요?
보고 잘 올라와. 어?
아, 일로 와봐.
야, 빌 남았어.
저걸 안 좋네.
저 어떻게?
여기서 어디로 떨어진다고?
여기 이쪽, 여기. 봐라. 나도 잘게. 하나, 둘, 셋. 이요.
어?
서로?
살았다. 살았어.
뭐야 이거?
대놈, 안 돼.
어디야?
또 못하냐. 야, 나 봐. 내가 다시 또 보여주지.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너 어디 매달려 있는 거야?
오, 대형실 성공.
아, 그렇지, 해야지.
도와줘. 도와줘. 아,
오, hero landing. <laughs> 진짜 봐.
여기서?
너 뭐에 부딪힌 거야? 예, 재밌는 거 보여줘. 어, 뭐야 여기?
어? 이거 왜 떨어져? 크레인, 이슬리나.
Go ahead.
야, 저게 딱 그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 그 전형적인 그 한국 아니 그 도깨비의 발음 아니냐?
Yeah, I'll bet. But here.
Activating override.
Activating override.
에, 에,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야.
여기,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다.
All right, understood.
우리의 힘을 보여줘야 돼.
저, 반응 보여.
어, 그래요.
이거 뭐야?
뭐예요?
안전지대 있습니다. 아, 좀비 잡는 거.
어, 아군이었구나.
뭐야, 좀비 잡는 거야?
아, 전화 아까 나 도끼 하나씩 주고 있네.
어, 생김새는 테러리스트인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야, 다 이겨, 다 와봐, 이쪽으로.
그쪽? 왜? 알고?
빨리빨리 좀.
아, 여기로 오라고.
Yeah, I hear you're selling antizin.
Who told you that? A little bird?
트위터.
Not just the same person who told me you've been cooking up garbage and putting it in fake vials.
트위터. 작은 새 맞네.
Garbage, huh? My formula is fifty times better than that crap they drop in boxes.
인정.
Not only does it keep you healthy, it gives you super strength, incredible speed,
뭐래냐, 얘.
야, 빠르다.
and laser eyes. I could burn
Smoke
야, 다 죽이자.
you with one look if I wanted to.
건방지다, 너무.
I'm shutting you down, Bento.
Yeah. Yusuf said you tried to make trouble.
얘들아, 기억해라, 발차기다.
Yeah, well, Yusuf was right.
And you're fucking dead!
오, 어, 겁나 아픈데?
어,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야, 뒤에, 뒤 삼 년, 뒤 삼 년.
뭐 여기?
발차기는 디스코 다구리한테 안 됐었어.
오, Holy shit.